안동시와 영주시가 지방 상수도가 공급되지 않는 지역에 맑은 물을 공급하는 상호용수 공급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두 지역의 경계에 있던 사백여 가구가 깨끗한 수돗물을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산업단지 공장 지붕에 태양광 발전시설을 설치하는 경북형 친환경 에너지 산업단지 조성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경북도는 이십이일 영천과 구미, 경산 등 세 지역에서 동시에 착공식을 열었습니다. 다른 지역 청년들의 대구 창업을 지원하기 위해 관련 기관들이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기관들은 사업화 자금과 주거 지원, 창업 지원 프로그램 운영 등을 통해 청년 창업과 정착을 지원합니다. 경주시가 황리단길에 이어 중심 상권인 금리단길의 예비 창업자를 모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대구경북 뉴스입니다.
안동시와 영주시가 지방상수도가 공급되지 않은 지역에 맑은 물을 공급하는 상호용수 공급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두 지역의 경계에 있던 사백여 가구가 깨끗한 수돗물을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동 북후면과 영주 평은면 일부 지역에 상수도가 공급될 전망입니다. 안동시와 영주시는 맑은 물 공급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안동시는 영주 평은면 지역으로 일일 삼백 톤을, 영주시는 안동 북후면 지역으로 일일 오십 톤을 공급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이르면 올 연말부터 영주 평은면 오운리와 지곡리, 강동리 삼백칠십여 가구, 안동 북후면 석탑리와 월전리 칠십 가구가 식수 문제를 해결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궁극적으로는 낙동강 수계 전체가 광역상수원 시스템이 돼야만 우리나라가 물 선진국가로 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지방자치단체가 물을 관리했기 때문에 물로 인한 분쟁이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제는 낙동강 수계를 시범사업을 해서 전국적으로 확산시켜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안동시는 그동안 민선 팔 기 공약의 하나로 낙동강 유역 광역 상수도 공급체계 구축 사업을 추진하고 지난해 십일월 대구시와 상생 발전을 위한 맑은 물 공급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앞으로 의성과 예천, 청송 등 상수도 공급을 요청하는 주변 지역과 대구시, 신규 국가산업단지, 신공항, 부산까지 안동댐 물을 활용한 공급 계획을 수립하는 등 체계적인 수자원 네트워크를 구축한다는 방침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
거주지를 제외한 지자체에 기부할 수 있는 제도인 고향사랑 기부제가 시행 오 개월째를 맞고 있습니다. 제도에 대한 인지도는 조금씩 높아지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관건은 활성화입니다. 활성화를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김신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가수 남진입니다.
지난 일월 가수 남진 씨가 고향인 목포에 고향사랑기부금 오백만 원을 쾌척했습니다. 김영록 전남도지사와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상생의 의미를 담아 서로의 지역에 기부했습니다. 지방소멸을 막기 위한 대책으로 올해 일월부터 시작된 고향사랑기부제. 제도 자체에 대한 인지도가 높아지면서 유명 인사부터 일반인들까지 저마다 마음을 담아 기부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고흥에 내려갔을 때 지인들, 가족들에서 아, 이런 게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네.
그래서 아, 같이 동참하면은 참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기부를 하게 된 거죠.
다만 기부 활성화 측면에서는 아직 갈 길이 멀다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기부자의 공감을 이끌어낼 만한 모금 목적이 구체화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부하는 사람은 어떤 특별한 관계가 있거나 친분 관계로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지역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기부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각 지방자치단체는 왜 기부를 해야 될지라는 사업 목표를 뚜렷이 하고.
활성화 방안으로는 원하는 사업 등을 지정해서 기부할 수 있도록 확대하는 방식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십오 년 전부터 고향 납세제를 시행하고 있는 일본에서는 이미 활성화돼 있는 방식입니다. 일본에서는 고향 납세제 공식 홈페이지에서 학대아동 돕기 등 지자체의 특정 사업에 직접 기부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최근 고향사랑기부금법 개정 법안이 발의됐습니다. 지자체 등이 추진하는 목적이 분명한 사업에 기부자가 지정 기부할 수 있다는 게 주요 내용입니다.
특정 목적 사업을 두고 기부금을 모금할 수 있도록 해놓으면 기부하는 사람들의 예측 가능성, 그다음에 자기는 이러이러한 일을 통해서 자기 고향하고 연계를 갖고 싶고 소통을 하고 싶은데 실제로 이어진다 그러면 더욱더 활성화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고향사랑기부제 시행 오 개월째, 지방소멸 위기 속에 도입된 대책인 만큼 기부 활성화를 위한 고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신혜입니다.
한 주간 발생한 뉴스를 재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주요 이슈는 뭐가 있었는지 이상원 뉴스민 기자를 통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화상 연결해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뉴스민 이상훈 기자입니다.
네, 우선 지난 한 주 동안 발생한 주요 이슈부터 종합해 주시죠.
네, 이 년 전 알려져 큰 충격을 줬던 구미 유아 바꿔치기 사건이 결국 미궁으로 남게, 남게 됐다는 소식 전해드리고요. 달성군 가창면에 수성구 편입이 본격화된다는 뉴스도 살펴봅니다.
네, 이 년 전 큰 충격과 함께 알려졌던 구미 유아 바꿔치기 사건 확정 판결이 내려졌죠. 먼저 그간의 경과부터 정리해 주시죠.
네, 지난 십팔 일 대법원이 이 년 동안 이어진 한 사건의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알려져 우리 지역뿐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논란을 낳은 구미 삼 세 유아 방치 사망 사건인데요. 사건 초기엔 아동 학대 사건인 줄로만 알았던 사건이 숨진 유아의 엄마인 줄 알았던 이가 사실은 언니고 외할머니인 줄 알았던 이가 진짜 엄마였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큰 파장을 낳았습니다. 숨진 아이의 언니 재판은 일찌감치 완료됐습니다. 재판 시작 오 개월 뒤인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살인 등의 혐의로 징역 이십 년형이 확정됐거든요. 하지만 친모로 밝혀진 이의 재판은 당사자가 출산과 아이 바꿔치기를 모두 부인하면서 두 차례나 대법원에 오르며 재판이 이어졌습니다.
네, 두 차례나 대법원에 오를 정도면 참 사건이 복잡했다는 의미이기도 할 텐데요. 결과는 어땠습니까?
네, 친모로 밝혀진 A씨는 미성년자 약취와 약 사체 은닉 미수 혐의를 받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처음 재판이 시작될 때부터 A씨는 사체 은닉 미수는 인정했지만 출산과 연계된 미성년자 약취 혐의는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일, 이심 재판부는 모두 A씨가 출산한 사실은 부정할 수 없는 과학적 증거가 있고 여러 정황 증거로 미뤄 아이를 바꿔치기 한 것도 인정된다며 징역 팔 년형을 선고했습니다. 하지만 A씨가 불복해 대법원에 상고했고 지난해 유월 대법원이 친모라는 점은 인정이 되지만 바꿔치기는 충분히 입증되지 못했다면서 무죄 판결을 내렸고 지난 이월 파기환송심과 지난 십팔 일 재상고심까지 모두 확신할 수 있을 정도로 A씨의 범행이 증명되지 못했다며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끝으로 달성군 가창면의 수성구 편입 절차가 본격 진행된다고요.
네, 대구시가 다음 달 예정인 대구시의회 정례회에 가창면의 수성구 편입을 위한 경계변경 조정 신청 동의안을 제출할 예정입니다. 지난 삼월 홍준표 시장이 불합리한 행정구역 재조정 차원에서 가창면의 수성구 편입을 검토 중이라고 밝힌 후 석 달 만에 본격적인 절차가 가시화되는 것입니다. 의회의 동의안이 회부되면 기획행정위원회가 일 차 심사를 진행하고 기행위를 통과한다면 본회의에서 최종 의결됩니다. 동의안은 과반 찬성으로 통과되는 다른 안건과는 달리 출석 의원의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를 얻어야 합니다. 의회 동의가 이루어지면 대구시는 행정안전부에 경계변경 조정을 신청할 수 있고요. 이어 협의체를 꾸려 의견 청취 등의 절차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자, 오늘 주간 이슈 점검은 여기까지 듣죠. 이상원 뉴스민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충북의 한우 농가에서 구제역이 발생해 전국의 축산 농가가 비상입니다. 현지에서는 수십 대의 소독 차량이 농가 주변 소독을 강화하고 있고 또 인근 지자체뿐 아니라 전국의 지자체와 농가들이 구제역 유입을 막기 위해 차단 방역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도 전국 농가에 긴급 백신을 공급했고 일시 이동 중지 명령을 내리기도 했는데요. 이번 구제역은 이천십구 년 이후 사 년여 만입니다. 한 번 구제역이 발생했다 하면 큰 타격을 입게 되다 보니 축산 농민들의 불안감도 그만큼 커지고 있습니다. 소를 중심으로 감염되고 있어 소고기 소비 위축도 고민해야 하는 상황이고 또 돼지 사육 농가들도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이어 구제역 차단까지 신경을 써야 합니다. 사람이든 가축이든 전염병은 속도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축산 농가들은 정부의 방역 조치에 적극적으로 협조하면서 하루빨리 구제역이 종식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경주시는 이십이일 경주시청에서 미국계 기업인 피엠씨그룹과 팔백억 원 규모의 투자 유치와 공장 이전, 증설 투자에 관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피엠씨그룹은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경주시 안강읍 검단 일반산업단지 삼만 삼천십 제곱미터 부지에 플라스틱 첨가제 공장을 확장 이전할 계획입니다. 주요 생산 품목은 팜유와 유채유를 원료로 하는 지방산 아마이드로 주로 폴리에틸렌, 폴리프로필렌 필름, 플라스틱에 사용되는 소재입니다. 피엠씨그룹은 지난 천구백구십 년 경주시 황성동에 공장을 건립했고 지난 이천십사 년 피엠씨 코리아를 설립했습니다. 경주시는 안강 검단 산업단지를 소재, 부품, 이차 전지 등 전문기업이 입주할 수 있도록 행정적 지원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예, 우리 경주의 기업 환경이 날로 예, 좋아짐에 따라서 많은 기업들이 우리 경주에 예, 새로운 투자를 하기로 문의를 해오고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이 예, 우리 경주에 아주 안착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행정적인 지원은 물론.
산업단지 공장 지붕에 태양광 발전시설을 설치하는 경북형 친환경 에너지 산업단지 조성 사업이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경상북도는 이십이일 영천 화산농공단지에서 한국수력원자력, 한국에너지공단 관계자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착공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사업은 경북 산업단지 시설 면적 팔천이백여 헥타르 가운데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유휴 공간에 이 점 오 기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발전 시설을 설치하는 것으로 영천과 구미, 경산 세 곳이 동시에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경북도는 태양광 프로젝트에 참여한 기업주들은 새로운 소득과 기후변화 규제에 대응한 수출 경쟁력을 높일 수 있고 시공관리는 백 퍼센트 지역기업이 참여해 침체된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대경대학교 개교 삼십 주년 기념식이 지난 십구 일 대경대 경산캠퍼스에서 열렸습니다. 시민과 학생, 동문 등 내외빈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이날 기념식에는 대경대 삼십 년의 성과물들을 축제로 구성하고 공연 문화예술 특성화학과의 공연이 이어지는 등 대학의 강점을 살린 프로그램들이 진행됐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설립된 대경대는 동물사육복지과, 경찰탐정과 등 세 개 학부 스물여섯 개 학과를 운영하고 있으며 한 개 학과 한 개 기업을 유지하는 캠퍼스 기업을 통해 전공 학생들의 전문성을 높이는 등 특성화 직업교육대학 이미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 청년들의 대구 창업을 지원하기 위해 관련 기관들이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대구시와 대구창조경제혁신센터, 신용보증기금, 디지비 대구은행은 이십이일 대구시청 동인청사에서 타 지역 청년의 대구 창업과 정착을 지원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각 기관들은 사업화 자금과 주거 지원, 창업 지원 프로그램 운영, 창업 컨설팅과 경영기술 전수 등 기관의 전문성을 반영한 지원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경주시가 황리단길에 이어 중심 상권인 금리단길의 예비 창업자를 모집합니다. 이 사업은 금리단 빈점포 창업 지원 사업으로 금리단길 예비 창업자 열네 팀을 선정해 준비금과 환경개선비 등 초기 사업 지원금으로 팀당 최대 이천만 원이 지원됩니다. 모집 분야는 골목식당과 골목공방 등이며 오락과 담배, 부동산 등 소상공인 정책자금 융자 제외 업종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경주에 사는 만 십팔 세 이상 시민이나 전입 예정자면 다음 달 이십일일까지 신청할 수 있으며 사업 참여 기간 창업교육 열여섯 시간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을 이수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